오! 아. 가자! 가보자! 개똥인데 저거? 아, 오늘 저것 좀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간단한 컨텐츠 하나 먼저 진행할게. 어제 그저께죠? 그저 어젠가? 어젠가 그저께인가? 어제입니다. 또 샀어요. 또 또 몇 번을 뒤었는데 몇 번을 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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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뒤었는데 또 샀어요. 오즈마 레전더리 카드첩 또 샀어. 또.
되겠니?
아, 이거 씨발에 그만 사야 되는데, 아, 저거만 보면 자꾸 사고 싶고 막 까고 싶고 자꾸 이 안에 있는 게 자꾸 막 아스타로스 카드 같고, 어? 형, 나 아스타로스 어때? 막 이러면서 아스타로스가 막 자꾸 부르는 것 같잖아. 그래서 또 샀습니다. 아. 자, 이거 하나만 딱 까고 진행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응, 티아메트 저 새끼가.
아가리 데스.
야, 아스타로스야. 어. 딱 보면 모르겠니? 어? 딱 보면 모르겠어? 딱 보면 여기 아스타로스잖아. 여기 안 보여? 여기? 아스타로스? 카드 안 보여? 여기? 안 보여? 안 보이냐고. 자, 까보겠습니다. 갈게요. 삼, 이, 일. 끝!
다음 영상에서.
감사 thank you. 아, 아이고 진짜 이제 그만 살까? 아, 존나 열받네 진짜. 씨발 그만 살까? 아, 존나 빡치네 진짜. 씨부레 이거 이천만 넘게 주고 산 건데.